자, I'm Londoner의 크리스 윤입니다. 오늘은 좀 제가 좀 차분하게 좀 토요일 아침이라 제가 지금 여유를 가지면서 시작하려고 지금 앉아서 시작했거든요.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있는 곳은 1년 전에 저희가 한번 여기 소개해드렸는데 쇼디치입니다. 그래서 브릭레인하고 그 주변 저희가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특별하게 아주 알짜 정보들 1분 내외 정도에서 한 5군데 저희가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지금부터 저희가 한 곳 한 곳 한 곳 소개해드릴 테니까 한번 저하고 따라와 보실래요? 자, 생각보다 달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헤이즐 향도 나고 이게 좀 초콜릿이 금방 녹아버려서 아쉽긴 한데. <laughs> 참 좋네. 자, 두 번째 장소는요. 여기 이제 브릭레인에서 쭉 올라보면 로딩 베이라는 그 골목이거든요. 그래서 올라오시다가 왼쪽 편에 로딩 베이, 여기도 가장 그 유명하고 큰 빈티지 마켓 그 매장이거든요. 그래서 쇼디치 오시면 아무래도 빈티지라든가 레트로를 많이 찾으시는데 여기 꼭 와보시면 뭐 눈요기도 되고 또 좋은 거 있으시면 바로 구매를 해도 좋을 만한 그런 매장이거든요. 자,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자, 지금 매장이 참 크거든요. 근데 깜짝 놀란 게 카하트 빈티지부터 바버도 있고 뭐 유명한 버버리 빈티지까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면 정말로 다양하게 볼 수 있고 가격도 참 좋거든요. 그래서 바버가 한참 인기였는데 카하트도 있네 보니까 꼭 여기 오시면 좋은 쇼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지나가다가 제가 눈에 확 들어온 완전 제 스타일인데요. 꼼데가송. 자, 지금 이런 거는 딱 아시겠지만 하나밖에 없어서 이제 밀게 되면 못 사는 거죠. 그래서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여기 영국 같은 팬시 드레스 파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빈티지 팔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의 한국에도 파티 문화가 발전돼 가지고 많이 그런 파티복을 많이 산다고 하는데 여기 특별한 많습니다. 여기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파티 때 이거 하나만 걸쳐도. 자, 네 번째 저희가 알려드릴 장소는 샘플 세일을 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샘플 세일 아시겠지만 보통 70, 80%까지 어떤 제품 90%까지 할인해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운 좋으시면 뭐 디자이너 브랜드, 럭셔리 브랜드까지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니까 꼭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섯 번째 추천 장소는요, 호코 카페라고 홍콩 레스토랑이거든요. 자, 저희가 막 먹고 나왔는데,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오늘 5군데 보여드렸는데 런던 쇼디치 브릭레인 오시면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엔 더 좋은 정보 갖고 찾아뵙겠니까요. 자, 감사합니다.